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또 놀라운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 다락방이 어떤 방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대체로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베푸시던 그 다락방을 가리킨다 라고 하는데 동의합니다. 이런 성지순례 갔다가 마가 다락방 이 층에 올라간 마가 다락방 그거 본 거 있죠? 가짜입니다. 그거 보고 와서 마, 마가 다락방에서 그 우수에 젖어가지고 우리 예수님 마지막에 그렇게 그 제자들이 발을 씻기시고 그렇게 하신 부분이 이, 이 부분이다. 그렇게 하셔도 가짜입니다. 거기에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오셔도 괜찮습니다만 그 장소가 어딘지 잘 모르죠. 그리고 지금은 마가 다락방으로 이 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하에, 다락방이지만 지하에 함몰되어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지요. 예수께서 공생애 결론 그리고 사역의 종점이 마가의 다락방이었다 라고 하는 데는 의의가 없을 겁니다. 그 다락방에 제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다시 사심을 증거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분부하시죠. 오 절 말씀에 이 약속하신 것이 성령임을 우리는 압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엉뚱한 질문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지금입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참 끈질긴 질문이죠. 끈질긴 질문입니다. 십자가 지던 지시던 예수께서 십자가 지시던 순간까지 가슴에 품고 있던 욕망이 누가 크니까입니까? 누가 크니까? 이게 확대된 질문이 바로 이스라엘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참 이기적인 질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세계를 정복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계를 다스릴 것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혁명을 일으킬 때가, 일으킬 때가 지금입니까? 이 나라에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한 자리씩 챙겨주실 때가 지금입니까? 이 말과 똑같죠.
참 끈질긴 지긋지긋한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이런 인간적인 욕망은 전혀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십자가의 고난을 지켜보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았음에도 인간적인 욕망은요, 후퇴할 줄 모릅니다. 헤겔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 맛본 자유는 후퇴하는 법이 없다. 이걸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한 번 길들여진 욕망은 후퇴하는 법이 없다. 칠 절 말씀에 우리 예수님은요, 그 욕망의 불씨를 완전히 꺼버립니다. 그건 너희 알 바 아니요, 너희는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꺼버리시죠. 사도행전 전체를 보면 제자들은 과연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부활의 증인으로 바뀌어갑니다. 그것도 서서히 바뀌는 것이 아니라 혁명적으로, 혁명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어떻게 순식간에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습니까? 이 의문에 대한 해답이 주는, 해답을 주는 그 장소가 바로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길래 혁명적으로 회까닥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이 다락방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 무엇을 해 주실까 하는 관점이 내가 무엇을 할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이렇게 관점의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이 다락방에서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하던 제자들이 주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의 방향도 바뀝니다. 이 다락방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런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예수께서 승천하시고 그들은 조용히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쥐죽은 듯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백이십 명, 십오 절 보면 백이십 명이 모였답니다. 팔레스타인에 살던 사람이 그 당시 한 사백만 정도 됐다고 하는데 사백만에서 백이십 명이면요, 세 발의 피입니다. 사백만에 백이십 명 어디 갖다 붙이겠습니까? 정말 미미한 존재죠. 그런데 이 백이십 명의 어깨 위에 세계의 운명이 달려있고 하나님 나라가 달려있음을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사백만에 고작 백이십 명이랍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떤 백이십 명이 모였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죠. 어떤 백이십 명이 모였는가. 성령과 복음으로 무장해서 하나가 될 때 세계를 감당한 백이십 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 하나님 역사 가운데는 숫자가 적어서 문제가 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많아서 문제가 된 적은 있죠.
삼만 명, 기도원의 용사가 삼만 명 모이잖아요. 그래서 다 돌려보냅니다. 이만 칠천 이만 칠천칠백 명 돌아가죠. 이만 구천칠백 명, 이만 구천칠백 명 돌아갑니다. 삼백 명만 딱 남기죠. 그리고 거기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이만 구천칠백 명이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미미하지만 헌신한 소수를 사용하셔서 큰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배우지도 못하고 가진 것은 없어도 이 작은 소수의 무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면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모친, 예수님의 동생들 거기 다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한때 예수님이 제정신 아니라고 잡으러 다녔던 사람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 참 섭섭해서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모친이고 누가 내 형제냐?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내 모친이고 내 형제요 내 자매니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 섭섭했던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번 살아보겠다 작정하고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러므로 과거가 어떠했든지 간에, 어두운 과거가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에게 세계를 맡기시는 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숫자가 적어도 됩니다. 하나님께 헌신, 전부 헌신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 백이십 명에서도 충분했습니다. 백이십 명만 있어도 충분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백이십 명입니다. 이제는요, 누가 기도하던 백이십 명이 될 것인가? 그게 문제죠. 누가 기도하는 백이십 명이 될 것인가? 요즘 새벽기도 백이십 명 정도 옵니다. 하나님, 이 새벽기도하는 백이십 명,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무엇을 했습니까? 십사 절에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답니다. 여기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는 말은 프레스칼데레오, 프로스칼데레오라는 단어입니다. 신약성경에 열 번 정도 쓰였는데 여섯 번이 기도와 관련되어 사, 이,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프레스칼데레오라는 이 동사가요, 사람, 사람을 목적으로 취하면 뭐뭐에게 충성하다, 뭐뭐에게 충성하다 이렇게 됩니다. 뭐뭐에게 충성하다. 사물 또한 대상이 목적어가 되면 집요하다, 끈기 있게 전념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가 목적어지요. 기도가 목적어가 되면 아주 집요하게 끈기 있게 기도하는 일에만 계속 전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끈기 있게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는 의미 속에는 열흘 동안 그들은 다른 일을 하지 않았답니다. 이십 명은 가서 먹을 것 구해오고 삼십 명 어디 나가서 동냥해오고 이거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기도했답니다. 밥 좀 굶으면 어떻습니까? 오로지 기도했답니다. 기도만 전부였답니다. 기도가 전부였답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마귀는 오늘도 우리를 유혹합니다. 찬양은 해라. 그러나 기도는 하지 마라. 그렇게 유혹합니다. 전도도 해라. 봉사도 해라. 선교도 해라. 그러나 기도는 하지 마라. 네 생각대로 해라. 그런데 기도는 하지 마라. 재직회도 하고 위원회도 하고 훈련도 해라. 그런데 기도는 하지 마라. 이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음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재직회 돌아서 위원회 돌아서 훈련 돌아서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두렵고 떨린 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면전에 앉았다가 들어오기 때문에 기도가 두려운 줄 압니다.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은 기도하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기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일에 더 치중하느라고 기도를 덜 한다는 데 있습니다. 주님의 일에는 특히나 기도부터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요, 코로나가 아직 극, 이 극성이잖아요. 코로나가 극성인데 하나님의 교회는 전도한다고 설치됩니다. 코로나가 아직도 뭐 하루에 만 명, 이만 명, 삼만 명 이렇게 걸린, 걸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교회는요, 전도한다고 설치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어딘 줄 아십니까? 안상홍 증인의 안상홍 증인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거기는요, 참 우리가 경각심을 일으켜야 될 것이 안상홍 증인은 벌써 일어났다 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은 기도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을 사모하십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세계를 감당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엎드려야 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는 줄 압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는 이 말씀은 또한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고 계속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고 계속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말씀 위에 선 기도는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계속할 수 있다는 뜻이죠. 백이십 명이 중단하지 않고 계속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 때문에 계속 기도할 수 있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려면 말씀을 기도 제목과 일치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합, 또한 두 번째로 합심 기도는 지치지 않습니다. 내만 혼자 기도하면요, 장작불 때문에서 한 장, 이 하나 꺼내놓은 그 나무와 같습니다. 같이 기도하면 지속적으로 계속 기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다락방의 기도가 거기에 모인 사람들을 변화시킨 변화의 능, 이 원동력, 또한 능력의 원동력인 줄로 믿습니다. 겁쟁이가 담대해졌습니다. 분열된 모임이 하나가 되는 힘이 됐습니다. 수백 번 설교 들어도 변화가 없습니까? 사랑하고 싶은데 미워하거나 하나가 되고 싶은데 분열이 됩니까? 그렇다면 지금요, 기도의 다락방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메시지를 하나님께 주시는 겁니다. 말씀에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에 집중했던 제자들의 기도, 도저히 바뀔 것 같지 않던 사람이 사람을 바꿔놓으신 성령의 역사, 그 역사가 우리 속에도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하나 되어서 간절하고도 끈질기게 계속 계속 매달리고 매달리고 매달릴 때 일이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럴 때 새로운 능력과 힘과 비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마다 기도의 동산, 변화의 다락방을 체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절한 다락방의 그 기도가 우리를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불씨, 한 사람 한 사람이 불씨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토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한 시간에 기도할 이유를 우리가 찾아사오니 하나님 기도하게 하옵시며, 기도하되 끝없이 기도하게 하옵시며, 기도하되 일에 치우쳐 하나님 일하는 것보다 기도를 덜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